썩은 년이 갓나 새끼들아. 이 갓나들이 어디서 사기를 싹 다, 사기가 아니고 협작을 치고 이러냐면서.
그렇지. 협작이라 그러지.
야는 한국에 나온 지 이제 4달밖에 안 됐다.
예.
야, 이 갓나들아.
<laughs>
왜 언제 죽는지 네 갓나들이 어떻게 하니 막 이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영철입니다. 미인과 야수 2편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유미 씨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많이 보셨겠죠. 제가 유튜브도 하고 또 모란봉 클럽을 했을 때.
내가 왜 그때 그거 생각이 안 나지? 하긴 그때 내가 워낙 뭐랄까 그때 그 가지 왔을 때니까 또 거기 나오는 그 북한 그 뭐 여자분들이 엄청 그렇게 이쁘게 생겨갖고 나는 실제 그때 그걸 생각을 못 했거든.
네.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좀 여유가 생겼다고 할까 이러니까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우리끼리 또 방송하는 일은 또 희한한 세상에서 살게 됐네.
네. 예. 아유, 저도 제 채널을 좀 홍보할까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김영철 콤프레샤 맞죠?
네네.
예. 아유, 어렵습니다. 한국에 온 지 15년 됐는데 아직도 그 영어는 어렵습니다.
예.
콤프레샤의 <laughs> 채널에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laughs> 예.
방울 인터뷰의 한유미입니다.
아, 진짜 이쁘시죠?
반갑습니다. 네.
아, 진짜 이쁘시네.
네. 아유, 그래요.
아니, 근데
감사합니다.
북한 어디서 사시다 오신 거예요?
북한 함경남도 북청.
아, 북청 사과 많이 잡숴서 그렇게 이쁘구나.
야,
북청 사과 반질반질하고 얼마나 이뻐요.
제가 또 반질반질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아, 북청 하면은 우리 북한에서는 사과로 알죠.
예. <laughs> 북청 사과처럼, 예, 곱습니다.
어?
맞아요.
사과 그 김일성이가 무슨 뭐 해서 그 북청 거기다가.
예. 예, 예.
근데 거기 실제 이렇게 사과밭이 많아요?
사과밭이 많죠. 사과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자두라 그러잖아요.
아, 추리.
추리.
아,
예, 추리도 여러 가지 무슨 비추리도 있고 여기는 무슨 자두라 그러지?
아,
그런 것도 있고 꿀배도 있고 병배도 있고 사과배도 있고 뭐 많아요.
아, 그렇지. 어, 맞아.
진짜 있잖아요. 거기서 사과 먹고 사과 똥 싼다니까요.
<laughs> 사과똥은 어떤데?
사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사과 똥 싸면 빨개요.
아, 그렇구나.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시니까 사과를 한 솔에 드셔보시고 한번 똥 싸봐요. 예, 또 이렇게 곱게 생겼는데 말할 땐 또 똥이라 해가지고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또 이렇게 말할 땐 편하게.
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변 색깔을 빨갛게 하려면 사과 먹어야 되는구나.
<laughs> 고추장하고 사과.
변 색깔 하얗게 하려면 뭐 먹어야 되는지 알아요?
<laughs> 네. 아이, 무슨 우유 잡숴야지 뭐.
아니에요.
<laughs>
그거 먹으면 안 돼. 여기서는 그거 보고 뭐라고 그러던가? 우리 북에서는 그 게르지 게르지 했는데, 예, 도라지 비슷한 게 있어요.
게류지. 네.
여기서는 그거 보고 뭐라고 그러던데?
그걸 먹으면은 변이 하얘진대. <laughs> 이게 갑자기 왜 그런 쪽으로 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오늘 그 유미 씨를 만나가지고 북한에서 그러면 몇 년 살다 오신 거예요?
저 18년. 네, 학교 졸업하고, 3월 30일에 학교 졸업하고, 3월 달에 졸업하고, 12월 달에, 12월 28일인가?
18년. 학교, 그렇죠.
탈북했어요.
18년 살다 오셨고, 그러면 중국 거쳐서 오셨겠네?
네. 중국으로 거쳐서 왔죠. 저는 북경 영사관으로, 영사관에서 13개월 있다가 왔어요.
아, 영사관 그 TV에 막 나오는 거 막 진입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신문에도 나왔어요.
대단하시다.
예, 스타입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 13개월이면 한 1년 조금 더 있다 오셨네?
맞아요. 예.
한국 대사관에서만 있다 오셨는가 보네?
예, 그 안에서, 영사관 안에서.
아,
영사관 안에서 있을 때는, 뭐, 먹을 거 다 주지. 간식도 주지, 뭐, 옷도 주지, 운동시간 따로 있고, 뭐, 그 안에서 밖에만 못 나간다 뿐이지, 좋았어요.
아니, 어쨌든 뭐, 북한 떠나면은 먹을 거는 해결되잖아요.
음,
북한만 벗어나면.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와서 먹을 거 이런 소리를 하지 말고, 뭐 다 다른 데서 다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음,
거기서 그러면 한 1년 있다가 오셨고, 한국에는 그러면 몇 년도 오신 거예요?
예, 그렇죠. 예. 한국에 2006년도에 하나 나왔어요.
2006년도?
예,
오이, 나보다 선배네.
그렇죠.
나는 이거 기준을 이렇게 따지거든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나 태어나서 70년 뭐 몇 월 며칠에서 내가 지금 뭐 54살인데 난 그렇게 계산을 하지 않고 한국에 입국한 날부터, 그러니까 나는 이제 만 10살 된 거죠.
음, 예, 예. 아, 10살 되셨어요?
아, 그 누나네.
10살이면, <laughs>
한국 올라오면 나한테 누나네. <laughs>
그러면 이름 불러도 될까요?
아이고, 그래요.
영철아.
아이고, 이 2006년도면은 이제 몇 년 되신 거요?
<laughs> 지금, 15년? 16년인가 됐어요?
16년.
예, 15년 정도 됐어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적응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적응을 했거든요.
당연히죠, 그거야.
예. 어떠셨어요? 처음 적응할 때?
나는 그 북에 있을 때 드라마를 많이 봤죠. 북에 있을 때부터 드라마를 아마 한 30년?
음, 한국 드라마?
그렇죠. 한국 드라마.
야, 완전 반도였구만.
그렇지. 그 뭐 북에서 그 잡혀서 뭐 총살감이 됐지.
그렇죠.
근데 그때 제가 그 북에서 드라마 보던 게 뭐 첫사랑, 파랑새는 있다, 뭐 살다 보면 그걸 다 여기서 생방송으로 봤어요, 우리는.
음, 음, 음.
그걸 한번 보면 그 무조건 봐야 돼.
예,
딱 이 드라마가 또 딱 그 클라이막스에 딱 끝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야, 다음 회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해서 그 전기 안 오는 데서 그거 전기불 찾아다니면서 보느라고. 그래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진짜 저렇게 잘 살까, 한국이.
예, 궁금하셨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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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거야.
어, 그렇죠. 맞아요.
이 제가 알기로는 한국이 이 북에 있을 때는 남조선이죠.
네.
남조선이 북한보다 인구가 배도 많은 것 같은데 저거 진짜 저렇게 잘 살까?
음, 음, 어,
그게 궁금했어요, 항상. 항상 그게 궁금했고, 이 광고 같은 것도 뭐 이상한 광고가 막 나, 이 자동차도 그때 그 드라마 보다가도 도중에 확 바꿔가지고 뭐 자동차 광고하면 소나타 광고를 했어요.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아니 저 자동차에다 저거 왜 소나타라고 붙였지? 저거 뭐 그러면 뭐 개 타는 차도 있고 소 타는 차도 있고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 항상 그런 그 <laughs> 궁금증을 갖고 이러다가 뭐 내가 뭐 유미카 채널이나 내 채널이나 여기서 이제 뭐 탈북 스토리는 다 얘기한 거고, 이렇게 해서 한국에 가자 해서 왔어요.
<laughs> 예. 음,
여기를 왔는데 제일 내가 여기서 정착하기 힘들었던 게 말로는 한민족, 뭐 우리는 북양속이 똑같고 동방예의지국이고 뭐 이러는 걸 북에서 교육을 받았지만 말이 안 통하는 거야.
음, 음. 그렇죠. 음,
여기 와서 말을 모르겠더라고.
그렇죠. <laughs> 말이 안 통해.
뭐 밥 먹었냐, 너 힘들겠다 이런 소리는 아는데 회사 나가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 그 공구고 뭐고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 이래갖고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어, 예, 예. 맞아요. 어. 아니, 저는 전화 받는 게 제일 어려웠었거든요.
아, 전화 받는 거 저는 그리고 전화 그 말이 안 통한다는 게 그거죠.
어떠셨어요? 전화 받는 거.
핸드폰을 받아도 뭐 형사님들이 스케줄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어,
오늘 식사 함께 해야 되겠는데 이러면 저기 스케줄이 저기 무슨 소리야.
예, 그렇죠.
이게 힘들었던 거고, 그게 어쨌든 제일 힘들었던 부분인데, 누님은 어떠셨습니까?
야, 맞아요. 아니, 전, <laughs>
정착하기가.
갑자기 훅 들어오네요.
<laughs>
아니, 저도 전화 받는 게 힘들었는데, 아니, 어떻게 보험회사에서, 그 다음에 핸드폰 광고하고, 아니, 보험한 게 아니고 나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아, 보험을 하셨구나. 아, 어, 어, 어.
보험 들으라고. 근데 전화 오면은 계속 듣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렇죠. 보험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들라니까.
그렇죠. 그랬더니 제가 어느 날은 할머니 집에 갔는데 할머니한테 이렇게 전화, 아, 여기 어디서 온지 모르겠는데 할머니 또 먼저 왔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 또 알겠거니 해가지고 할머니 이거 좀 받아보시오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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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 받는 거예요. 봤더니 딱 들어보더니 상조보험이었어요.
<laughs>
상조보험인데 야, 우리 할머니가 이러는 거야. 야, 이 썩은 년이 갓나 새끼들아. 이 갓나들이 어디서 사기를 싹 다, 사기가 아니고 협작을 치고 이러냐면서.
그렇지. 어, 협자이라고 그러지.
야, 나 한국에 나온 지 이제 4달밖에 안 됐다.
예.
야, 이 갓나들아.
<laughs>
왜 언제 죽는지 네 갓나들이 어떻게 하니? 막 이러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그래도 그 할머니는 상조가 무슨 소리인지 아시던 모양이네.
왜냐면 상조를 어떻게 하냐면 그 복지관이랑 이런 데 가면은 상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장례에 대해서 이런 걸 또 설명해 주는 게 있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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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데서 들었는데 야, 이 갓나들이 어? 우리 손녀 한국에 나온 지 4달밖에 안 됐는데 상조보험 왜 들어라는 기니 이 갓나들이 협작큰 같은 갓나들이 이러면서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아, 예.
그 상조란 말을 못 알아들었거든요. 저는.
아,
예. 뭐 한국에 오면은 이 보험 자체가 생소한데 상조니 부동산이니 그다음에 그러니까 외래어로 빼고도 못 알아듣는 말들 유흥도 못 알아듣고 예, 너무 많았어요.
못 알아들을 말이, 모르죠. 모르고. 저는 지금도 그래요. 아니, 뭐, 우리 한국에서 뭐, 100살 산다, 뭐, 이제 뭐, 50년 지나가면 수명이 150살로 늘어난다는데, 아, 이게 지금도 TV에서 뭐 상조, 뭐 1등 상조 뭐 하면서 나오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러는 거 보면, 아니, 저 사람들이 내가 아직도 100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왜 저런 소리. 나 그래서 그런 거 아직도 신경 안 쓰고, 나는, 나 이로운 것만, 내가 이로운 것만 가려 듣지, 그거 다 가려 드리려면 머리털 다 빠져도 안 돼, 여기서는.
그래도 100년 더 살아야 되겠다 그러네요. <laughs> 어, 응, 응, 응. 에이.
그러니까 누님도 조심하셔야 돼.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한국에서 이제 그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그 부분이고, 하나원에서도 내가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제일 많이 질문했던 게, 왜 자꾸 여기는 한글날도 있고, 뭐, 이게 우리 민족의 뭐 이런, 정통성이라든가 이런 거를 계승하자고 하면서 왜 자꾸 외래어를 쓰냐, 이걸 내가 계속 물어봤어요.
아, 누님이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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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원에서도. 이제 그 하나원 선생님이 외래어를 쓰는 게 우리나라에 없는 기술을 같이 이렇게 수입해 오다 나니까 그 기계 명칭이라든가 그 기계 사용 설명서라든가 이것까지 다 따라오다 나니까 이렇게 됐고, 또 이제 그 외래어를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자주 이렇게 사용하다 나니까 이렇게 지금 세계에서 떳떳하게 어깨 선진국들하고 이렇게 어깨를 겨루면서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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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예, 예, 예.
근데 지금도 뭐 이해가 안 돼요. 국회의원들 말하는 것만 유식하게 하느라고 뭐 이상하게 그거 말하는 거 보면은 아직도 모를 말이 많죠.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은 이거 평생 죽을 때까지 배운다는 게 그런,
맞아요. 예. 근데 저 지금 얘기하면서 궁금한 게 있는데, 황해도시잖아요.
어, 어, 땡에도, 어,
땡해도. 예, 우리 쪽에서는 땡해다로 그러잖아요.
어, 땡에도,
그 시비 걸거나 싸울 때, 그럴 때도 이렇게 천천히 그 말이야, 당신이 말이야, 왜 나를 먼저 건드렸어?
어. <laughs> 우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 북한, 이거 황해도 사람들이 말이 그렇죠.
네,
말투가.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북에 있을 때도 보세요. 뭐, 북한에서 18년 사셨다니까 이렇게 뭐 실제 생활전선에 나와서 일으키는 안 해보셨는지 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애엄마는 나한테 시집 와서부터 장사를 했죠.
예, 예, 예.
이 지금 뭐 여기서 말하는 게 북한 남자들은 편안하다. 북한에서는 뭐 이를테면 안까이라고 그러죠.
음. 낮전등이다. 예, 예,
안까이라고 그러죠. 안까이들이 뭐 이렇게 버럼매기라고 하는데 남자들은 뭐 낮전등이다 무슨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예, 예,
장사도요. 장마당에 가서 이제 우리 애엄마가 예를 들어서 쌀 장사를 한다 하면 그 뒤에서 남편들이 다 지켜요.
예. 어,
안 지키면 되나? 다 지킨다고.
막 채가니까.
아니 채가기도 하고 이게 옆은 내가 혼자서 장사하면은 거기도 별 새시계들이 다 있으니까.
예, 어, 어. <laughs> 별 섹시개들이 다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서 말이 이렇게 저쪽 옆은 내도 남편이 나와 있고 우리 애엄마도 뒤에가 내 서방이 있다는 걸 알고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든든해. 예,
북한에서는 그 저울꺾기라고 그러죠.
예, 예.
저울꺾기 쌀 장사들은 그 많이 해먹었거든.
응, 응.
이렇게 한 10kg면 한 800g은 저울꺾기로 해먹는다고.
어, 어,
그렇게 쌀을 사갈 때 상대방이 또 내가 10kg라고 따라주는데 그 사람은 자기 저울 갖고 와서 또 딴다고.
응,
이러다가 800g이 있니 없니 이러다가 싸이 붙는단 말이야.
응,
거기서 여자들끼리.
응,
그러면 우리 애엄마가 이제 상대방 여자한테 좀 이기는 것 같으면은 그쪽 남편이 나서 야 이가 나면서 나선다고.
응, 어, 어, 어.
우리 황해도는 이제 계집아라고 그러죠. 이 쌍놈이 계집아 이러면서 나선단 말이야.
예.
그러면 딱 이제 보고 있다. 아, 저놈이 지금 우리 번니한테 조롱하네.
응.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남자끼리 싸움이 붙죠.
야, 그럼 본전에 서가지고 야, 저가라 때문에 우리 데까지 손님이 아예 어째요.
아, 그래.
야, 저가라 개갈라요. 막 이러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옆에서 늘 주택 내 맘대로 내 나무 파는데 지들이 무슨 상관이야. 지들도 그러면 밝히지 막 이러면서.